여러분도 큐티하세요.
생계가 아닌 예배입니다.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. 하나님은 홍수가 있을 것과 노아가 해야 할 일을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노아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십칠 일에 큰 깊음의 샘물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이 열려 하나님의 말씀대로 땅에 사십 주야 동안 비가 내립니다. 그리함으로 육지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죽게 됩니다. 하지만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한 사람들 그리고 동물들만 남습니다. 물은 백오십 일 동안 땅에 넘칩니다. 특별히 이 절에 정결한 짐승은 일곱 쌍씩 방주에 들이셨는데 그 이유는 생존보다 예배를 더 우선시하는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방주에서 나온 노아는 그것들을 이용하여 제사를 드리는데 이 정결한 짐승은 깨어진 하나님과의 회복을 위한 제물이 됩니다. 우리는 본문 속에서 말씀에 순종하길 원하시는 하나님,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길 원하시는 하나님, 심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. 하나님의 심판은 의롭지 못하고 패역한 세상에 대한 징계였습니다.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심판하십니다. 심히 보기 좋은 세상이 이제는 심판받아 물에 모든 것들이 잠기게 되는 비극을 맞이하게 됩니다. 하지만 그 가운데 살아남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바로 의로운 사람 노아였고 노아와 함께한 가족들이었습니다. 하나님은 노아와 그 가족들을 남기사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여전히 써내려가고 계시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는 말씀을 실현시키십니다. 또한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시지만 노아를 통해 예배할 수 있는 제물을 넉넉히 준비하시어 심판 후 회복될 세상에서 하나님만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게 준비하십니다. 즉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우리의 의지가 아닌 하나님의 준비하심이었고 은혜이고 축복입니다. 살아남는데 목적을 두는 삶이 아닌 예배하는데 목적을 두는 삶 살기 원합니다. 심판의 대상이 아닌 은혜의 대상 되기 원합니다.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!